여러분, 꿈에서 파란색을 본 적 있나요? 어, 나 오늘 파란색 꿈 꿨는데 하고 신기했던 경험 다들 있죠? 꿈속 파란색 뭘 의미하는지 궁금하죠? 지금부터 저만 따라오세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파란색은 꿈에서 여러 의미를 가져요. 긍정적인 면부터. 파란색은 평화, 안정을 뜻하죠. 시원한 파란 하늘을 봤다면 마음이 평온하고 좋은 일이 생길 징조. 바다에서 파란 물결을 만끽했다면 삶이 안정적으로 흘러갈 거라는 뜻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파란색이 꼭 좋은 의미만 있는 건 아니에요. 우울함, 슬픔을 나타낼 때도 있거든요. 너무 어둡고 칙칙한 파란색은 스트레스나 마음의 고통을 나타낼 수 있어요. 꿈을 통해 감정 상태를 되돌아보고 힌트를 얻을 수 있다면 좋겠죠? 오늘 밤 파란색 꿈을 꾼다면 그 의미를 곱씹어 보세요.